다음은 인하그룹 신동진 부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이 자리에 모이신 경영진 직원 여러분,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은 마켓해머에서의 이 뜻깊은 초대에 감사드리며 여러분들과 함께 이 특별한 순간을 나누고 싶습니다. 이 첫 모먼트는 모두에게 기념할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앞으로의 성공과 협력에 대한 기대가 더욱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마켓해머의 출발은 열정과 비전을 품고 고객에게 혁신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객과 사용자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이 첫걸음을 위해 그동안 많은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 노력이 이제 하나하나 결실을 맺길 기원합니다. 그러한 여러분의 노력과 협력이 마켓해머의 가장 큰 강점입니다. 함께 일하고 함께 성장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앞으로 마켓해머와 저희 인하그룹이 함께 큰 시너지 효과를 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현대사회는 매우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특히 인터넷 플랫폼 시대에서는 다양한 기회와 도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켓해머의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인하그룹의 첨단 제품이 조합된다면 상호 보완적인 협력으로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켓해머는 새로운 기술과 혁신을 적용하여 효율적인 비즈니스 운영을 추구하고 이를 통해 글로벌 제조 시장에서의 혁신과 제조기업의 용이한 글로벌 진출 서비스를 지원할 것입니다. 아울러 비대면에서도 원활한 업무 서비스를 지원하며 수익 안정성을 유지하고 장기적인 사업 전략을 수립할 수 있도록 추구할 것입니다. 또한 광범위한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수립하고 분석하여 비즈니스의 확장 기회를 찾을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인하그룹이 50년 동안 쌓아온 제품에 대한 신뢰성과 안정성, 기술력과 부합하여 고객의 개별 니즈에 더욱 능동적으로 대응하고 기술적 우위와 지속적인 혁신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업이 제품의 성능과 품질 향상을 추구하고 이것이 고객들에게 우수한 제품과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는지를 마켓해머나 당사 또한 추구하는 목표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켓해머가 미래를 향한 기대를 품고 힘찬 출발을 하였습니다. 모두가 노력하고 협력하여 함께 이루는 성과가 더욱 빛나고 의미 있는 것이 되기를 바라며 그 성장의 과정에 여러분 모두 함께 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회장님의 힘이 되는 따뜻한 말씀 고맙습니다. 이어서 플링코 투자 컨설팅 여기어때 공동 창업자이신 장영철 대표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기어때 전 부대표이자 co-founder인 장영철이라고 합니다. 먼저 마켓해머의 런칭을 축하드리며 이 자리에 초대해 주신 김진욱 대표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산업구조는 전통적인 비즈니스 환경에서 최근 플랫폼의 시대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각 산업에서 플랫폼의 필요성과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저는 PC 기반의 서비스가 대세였던 국내 온라인 숙박 시장에 여기어때라는 모바일 플랫폼으로 고객이 쉽고 빠르게 이용할 수 있도록 시장 환경을 변화시키고 이를 통해 숙박 서비스의 경쟁력을 강화해 왔습니다. 그 결과 여기어때라는 플랫폼이 국내 숙박 시장을 리딩할 수 있게 되었고 더불어 기업 가치도 1조 원이 넘는 회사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플랫폼이 비즈니스 환경에 미치는 영향력과 중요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제조업은 우리나라 경제의 근간이며 제조업의 성장이 국가 경쟁력을 강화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 제조업도 글로벌 시대의 기준은 전통적인 비즈니스 환경에서 벗어나 더 빠르고 효율적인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환경으로 변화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점에서 마켓해머는 중소기업들의 기업 간의 비즈니스를 보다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하고 새로운 사업 기회를 창출할 수 있도록 제공하여 자금과 리소스가 제한적인 중소업체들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는 효율적인 플랫폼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김진욱 대표님께서 오랜 기간 사업을 직접 운영해 오신 노하우를 바탕으로 제조업의 비즈니스 환경의 페인 포인트를 잘 알고 계시고 이를 마켓해머의 시스템에 잘 적용하신 게 돋보였습니다. 플랫폼의 시대에 국내 중소 제조기업들에게 핵심 비즈니스 플랫폼이 되어 제조업 시장 환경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키는 마켓해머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켓해머 서비스의 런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자리해 주시고 또 응원의 말씀 나눠주셔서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위세 아이텍 김다산 대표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위세하이텍 대표이사 김대산입니다. 마켓해머 런칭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참여해주신 많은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마켓해머가 필요한 이유, 그리고 위세하이텍이 마켓해머에 필요한 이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하며 오늘 축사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마켓해머를 통하여 국내 제조업의 더 큰 성장을 기대해 봅니다. 우리는 초연결 시대에서 아직까지 많은 제조사는 기존 고객과 영업 채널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단언컨대 마켓해머가 필요한 이유는 대한민국의 특화된 제조 네트워크를 통해 역량 있는 국내 제조사들이 다시 열심히 일하며 다시 한번 불이 꺼지지 않는 대한민국을 기대해 봅니다. 두 번째로 저희 위세하이텍은 AI와 빅데이터 전문 기업입니다. 여러분들은 알게 모르게 수많은 AI와 빅데이터 기술로 편리함을 누리고 있습니다. 유튜브는 내가 골프를 시작하면서 내가 필요한 스윙에 대한 컨텐츠를 추천해주고 있으며, 카카오는 택시와 대리운전이 필요할 때 원하는 시간과 금액의 대리운전과 택시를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위세하이텍은 마켓해머의 이러한 편리함을 제공할 것입니다. 공급사에게 꼭 필요한 수요사, 수요사에게 꼭 필요한 공급사를 AI를 통한 매칭으로 더욱 편리하게 마켓해머를 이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보유한 기술을 아낌없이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마켓해머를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일 마켓해머 런칭에 있어 가장 필요한 부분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마켓해머를 더욱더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켓해머를 위해 더욱더 많이 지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기업에서 김대리 해머톡에서 온 견적서 확인해봤어? 라는 대화가 당연하게 되는 순간 여러분들은 더 많은 비즈니스 기회와 매출을 창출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켓해머와 위세하이텍은 마켓해머에서의 신뢰 있는 영업활동과 네트워킹, 그 외에도 계약, 주문, 발주, 검수 등의 여러 업무에서 편리함을 제공하여 기업이 온전히 제조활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고민 또 고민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켓해머 런칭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주신 여러분들도 축하드립니다. 기존에 당연했던 불편함을 편리함으로 바뀌기 위해 모인 이 자리에서 우리 모두가 first mover가 되어 다시금 대한민국 제조산업의 도약을 위해 위대한 퍼스트 스텝을 밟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그 위대한 첫 걸음에 함께하는 더없이 기쁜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노보텔 앰배서더 서울 동대문 이윤정 총지배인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노보텔 앰배서더 서울 동대문 호텔 앤 레지던스 총지배인 이윤정이라고 합니다. 여자 이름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 보시다시피 남자고요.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선 이유는 개인적으로는 우리 김진욱 대표님 저하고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그리고 김진욱 대표님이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 수많은 꽤 긴 기간 동안 이 마켓해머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거를 저도 아름아름 들었던 기억이 있었고요. 그래서 오늘날 지금 마켓해머 B2B 매칭 네트워크 시스템을 이제 론칭을 한다고 하니 저 역시도 되게 감회가 새롭습니다. 저는 이쪽 분야에 종사를 하진 않았었지만 계속 옆에서 봤을 때 수많은 열정과 노력을 통해서 순간순간 그런 어려운 고비들을 넘기고 이 상황까지 왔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친구 이상의 되게 존경을 좀 표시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그 의미 있는 출발을 저희 노보텔 앰배서더 서울 동대문에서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마켓해머가 오늘 기점으로 그 노력들의 결실을 크게 맺기를 저는 기원을 드리고, 또한 마켓해머와 여기 자리하신 국내 수많은 제조업의 전략적인 동반 성장을 분명히 있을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시는 모든 기업들의 빛나는 미래를 기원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